물놀이를 다녀온 뒤 눈이 빨갛게 충혈되거나 따가웠던 경험 다들 한 번쯤 있으실 텐데요. 그런 증상이 때로는 큰 수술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Hi, Park. How are you today?
Mm-hmm. I'm doing well.
Mm. Why are you here today?
So I came to get uh, refractive eye surgery on my left eye.
Mm.
Um, this is actually my third surgery coming in. It's been getting better every single time. Uh, the first surgery on my right eye, I was able to see from uh, infinite days. Uh, I'm so excited to be able to get my left eye and my right eye. So I'm super excited.
네, 방금 보신 것처럼 가볍게 생각했던 눈 증상이 결국 큰 수술까지 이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물놀이를 다녀온 뒤 생길 수 있는 여러 증상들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치료가 필요 없는 가벼운 증상과 꼭 병원에 가야 하는 증상, 그 기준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원장님, 제가 예전에 물놀이를 다녀온 뒤에 눈이 살짝 빨개져서 좀 놀랐던 적이 있는데요. 근데 또 며칠 지나니까 좀 괜찮아졌었어요. 이런 경우처럼 가볍게 나타나는 증상에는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물놀이 후에는 누구나 충혈이나 이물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수영장의 염소 성분이나 바닷물의 염분, 계곡의 차가운 물 등이 눈을 자극하기 때문인데요. 하루 이틀 정도는 충혈이나 따가운 정도에서 끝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땐 렌즈를 빼고 인공눈물을 넣거나 눈 주위를 시원하게 찜질해주면 대부분 금방 회복됩니다.
그렇다면 이 정도는 굳이 병원에 가지 않아도 되는 괜찮은 증상이겠네요. 그럼 반대로 병원에 꼭 가야 하는 증상은 어떤 걸까요?
네, 충혈이 삼 일 이상 계속되거나 눈곱이 노란색이나 초록색으로 변하면 세균 감염을 의심해야 합니다. 또 눈이 너무 아파서 뜨기가 어렵거나 갑자기 시야가 흐려지고 빛번짐이 심해지는 것 같다면 반드시 병원에 오셔야 합니다. 이런 신호들은 절대 방치하면 안 됩니다.
실제로 이런 증상을 가볍게 넘겼다가 큰 수술로 이어지는 환자분들도 계시죠.
네, 이전 화면에서 수술하신 환자분의 경우도 그렇습니다. 처음에는 단순 충혈로 보였지만 사실은 렌즈를 통한 감염이 원인이었고요. 그 결과 각막이식은 물론 결국에 백내장 수술까지 이어지게 됐습니다. 이런 일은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원장님, 그렇다면 애초에 이런 상황을 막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물놀이를 가거나 렌즈를 끼는 것을 최대한 자제해야 하는 걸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눈 감염을 예방하는 것은 생각보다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되는데요. 먼저, 물놀이 할 때 렌즈는 무조건 빼셔야 됩니다. 렌즈 표면은 세균이 잘 달라붙는다고 말씀드렸었죠. 그렇기 때문에 렌즈를 사용하지 않고 시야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들을 적극 사용하셔야 됩니다. 다음으로 물놀이 후에는 눈까지 깨끗하게 씻고 개인 수건과 같은 개인용품을 쓰셔야 됩니다. 공용물품을 사용하는 상황이 꽤 많을 텐데요. 물놀이 환경에서만큼은 꼭 개인용품 사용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눈병은 전염성이 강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공용물품과 손이 눈에 직접 닿지 않도록 조심해주세요. 특히 눈을 자주 비비는 습관은 좋지 않습니다. 가려울 땐 인공눈물 또는 생리식염수로 씻는 게 좋습니다.
화면에 정리해드린 이 세 가지만 지켜도 대부분의 눈병은 쉽게 예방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들으신 내용 꼭 기억해 두셨다가 물놀이 할 때 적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준비한 여름휴가 시리즈 삼 부작은 오늘이 마지막 편인데요. 그럼 원장님, 이제 마무리해 주실까요?
네, 여러분, 무엇보다도 눈은 한번 손상되면 회복이 쉽지가 않습니다. 가볍게 여겼던 증상이나 작은 습관들이 큰 수술로 이어질 수도 있다는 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 안전하고 즐거운 물놀이 하시고 무더운 여름철도 잘 마무리하시길 바랍니다.
네, 그럼 이 영상이 재밌으셨거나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한 눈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
Daniel, how do you feel now? You're going to do the surgery very soon.
Yes, sir. Um, I'm super excited. I know I'm in good hands. This is my third surgery here. Um, and I'm very excited to do it and believe in Samsung uh, Miracle Eye Clinic.
Look down, look down, look down.
Close. Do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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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se any power.
Yeah, don't use any power. Okay.
Don't squeeze or something.
Yeah. Okay.
Do you need any?